안녕하세요. 오늘 예쁜 찜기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보시면 멀티찜기라고 해서 연분홍 2단 한 세트, 연보라 2단 한 세트, 제가 색깔별로 다 갖고 왔는데, 멀티찜기는 먼저 안내를 보시면 이 스팀홀이 굉장히 큽니다. 구멍이 매우 넉넉한 사이즈로 나 있기 때문에 수증기가 뜨거운 열기가 올라왔을 때 굉장히 재료 속까지 열 전달이 굉장히 빠르고, 이렇게 오돌오돌오돌하게 웨이브가 져 있는 바닥 형태인 모양으로 우리 보통 종이 호일이나 눌러붙지 않게 면보를 까시는데 전혀 어떠한 걸 깔지 않으시고 그냥 재료를 올리셔도 눌어붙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옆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나져 있기 때문에 재료에 물이 고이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고일 수 있어서 밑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재료에 물이 닿지 않는 완벽한 찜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바닥에 여기 굽 높이도 굉장히 깊어서 재료를 좀 넉넉하게 담으셔도 잘 닦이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일반 스텐이나 나무 찜기 여러 가지 찜기 많이 써보셨을 텐데요. 멀티 찜기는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내가 원하면 한 단만 빼서 쓰셔도 되고, 나는 여러 개, 한 번에 세 가지, 네 가지 요리를 하고 싶다 하시면 만두도 넣고 달걀도 넣고 호빵도 넣고 냉동실에 딱딱한 떡도 넣고 4단으로 이렇게 쌓아서 하셔도 되고 최대 6단까지 쌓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갖고 있으면은 한 번에 4가지, 5가지 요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겠죠?